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 삼성전자 삼 퍼센트 급등하면서 어, 삼 일 만에 지금 올라간 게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오늘은 언제, 어, 매도해야 하는지, 어, 매도 시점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 매도라는 거는 이제 신이 정해준 금액에 하는 건데, 어, 일단은 여러 가지 근거를 기반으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심리적인 것도 있고요. 그리고, 어, 통계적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여기 지표 추가하셔가지고 standard deviation 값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이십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바꾸셔가지고 이거를 조금 제가 안 보이시니까 굵기를 굵게 할게요. 자, 이거를 이렇게 보시면은 <clears throat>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standard deviation의 최고값이 이때입니다. 이십일 년도 팔월 일월 십팔일 날 이, 이, 이 구간이요. 여기를 넘어서는 게, 어, 가장 단기적인 매도 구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점진적으로 올라가면은 더 올라갈 수 있는 것이고요. 급, 급격하게 변동성을 가-, 갖고 올라가면은 결국에는 금방 이 값, 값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보시면은 지금 어떻습니까? 어, 이렇게 보면은, 어, 역대 최대 standard deviation 값은 어디냐면 여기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있었어요. 근데 얘를 어때요? 요 구간에서 뚫었죠. 뚫었죠. 요 구간에 뚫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이후에 주가가 횡보를 합니다. 그죠? 횡보하면서 standard deviation 값이 횡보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근데 여기를 뚫었죠. 여기 뚫었습니다. 뚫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다시 여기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지금 다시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건데, 결과적으로 뭐냐면은 요 값을 뚫게 되면은 단기 고점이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거는 기존에 보여주지 않았던 특이한 파동으로, 어, 특이한 변동성으로 이상 징후가 발생했다라는 거기 때문에 여기선 단기 매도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근데 이거는 뭐 아시다시피 얘를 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하다가 자, 이렇게 하다가 얘가 이렇게 뚫어가지고, 어, 뚫어서 이제 제이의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어, 근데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것이고요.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어, 우리가 이제 일월 달, 그러니까 십일월 육일부터 일단 유월 말까지 뭐가 있습니까? 공매도 금지 기간이 있죠. 예, 공매도 금지 기간이 일단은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가장 큰 호재입니다. 가장 큰 호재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받을 때 덜 받고 올라갈 때 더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조정을 받을 때 덜 조정받기 때문에 단기 세력들은 금방 나가지 않고 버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주식의 그 하락했을 때의 그 분산성이 상당히 줄어듭니다. 그래서 어, 조정이 조금 더, 어, 쉽게 금방 끝날 수 있다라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삼성전자 다시 보시면은 조정이 있죠. 근데 예전 같았으면 조정이 어디까지 왔었어야 되냐면은 얘가 이렇게 와야 돼요. 이렇게 오, 왔던 게 그냥 그대로 되돌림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보면 어떻습니까? 이 왔던 게 그냥 되돌림이 나온 게 아니라 충분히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 있거든요. 더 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 못 뺀다는 거예요, 이제는. 그래서 지금 이제 전고점 뚫었습니다. 내일 금요일인데 일단은 적삼병이 나왔고 거래량 터졌습니다. 뭐 계속해서 막 뚫고 올라가냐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겠지만은 궁극적으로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목표가는 큰 의미가 없다고 봐요. 없다고 보고, 기본적으로 단기 이 단기 상승 폭에 대한 그 어, 상승을 보면은 보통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많이 올라가면 그렇습니다. 그죠? 많이 올라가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가거든요. 여기 기준에서 여러분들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때려보세요. 얼마큼 올라가는지 이렇게 때려보시면은, 자, 이렇게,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 단기 밑 바닥부터 단기 바닥부터 이십오 퍼센트면 여기죠. 예. 이십오 퍼센트면은 직전 고점이에요. 그래서 직전 고점은 일단 중형주도 한 번에 뚫기, 뚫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저 구간까지 오게 되면은 슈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슈팅이 나올 때 그때가 절호의 매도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일단 매도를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조정이 있을 때 매수를 하는 건데, 내가 전량 매도를 하게 되면은 어렵죠. 그 매수 타이밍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뭐 절반 이 정도 매도하시고 다시 밑에서 주우셔가지고 홀딩 하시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 그 홀딩의 기준은 아까 말씀드렸던 standard deviation 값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게 육 개월 이내였을 때 추가 매수가 유효한 겁니다. 육 개월 이, 이상 넘어갔을 때 공매도가 성행했을 때는 또 다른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거 좀 참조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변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변에 옛날에 삼성전자 사놓고서 물려가지고 여태까지 아무 말 안 했던 분들 있어요. 그런 사람들 다시 말하기 시작할 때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말하기 시작할 때가 있고요. 그 다음은 어 그래 내가 나도 지금이라도 삼성 사야겠다 라고 하는 그때, 그때가 상당히 상투인 구간이 가-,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러니까 이 점 여러분들 꼭 참조하셔가지고요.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어쨌건 반도체 이 대형주 두 종목이 번갈아 가면서 또는 같이 급등하는 모습 보니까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항상 우울해하지 마시고 떨어질 때 매수할 수 있는 종목 사시고 그 종목을 정말로 떨어졌을 때 기분 좋게 꾸준히 사는 연습만 한다면은 우리가 어, 퇴직은 아니더라도 조금 더 경제적으로 자유로울 수 있는데 큰 이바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standard deviation 값은 제가 아주 짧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 내용은 제가 라이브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고, 그리고 영상이 남아 있을 겁니다. 그거 한번 찾아보시고 멤버십 영상으로도 제가 쭉 언급을 제가 드리니까 이 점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